오늘 시승해볼 차량은 쏘나타입니다. 쏘나타 하면 현대자동차의 가장 대표적인 중형 세단이죠. 이 쏘나타가 기존에는 트림이 총 다섯 가지였어요. 그런데 이번에 디자인을 바꾸면서 트림을 세 개로 간소화했다고 합니다. 모던, 프리미엄 플러스, 그리고 인스퍼레이션. 이 중에 가장 인기가 있을 걸로 생각되는 트림은 프리미엄 플러스 트림입니다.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내비게이션 기본으로 들어가고, ambient mood lamp 들어가고, 앞좌석 통풍 시트가 기존의 프리미엄 트림 대비 기본 사양으로 확보가 되었습니다. 쏘나타의 새로운 센슈어스 라인업은 프리미엄 플러스가 아마 가장 인기가 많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또 새로운 출연자를 어렵게 섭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차를 보고 어떻게 평가할지 제가 한번 그 평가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준씨, 여기 무슨 일이야?
네. <laughs>
<laughs> 카메라까지 들고 왔네.
네, 오늘 형 드디어 안오준티비에 출연하는 날이라서.
우와, 드디어 안오준티비에 출연하게 되었다.
빨리 와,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아, 이거, 이거 갖고 가야지, 형.
아, 예, 이거 좀, 예, 여기 준비돼. 네.
형 안 데려다 줄 거야, 내가.
살 길은 다 스스로 찾아야 되니까.
어, 빨리 와봐요, 형.
아, 레전드네. 야, 근데 키도 좋네.
요즘 국산차들이 그래요.
아, 그러니까
진짜 스펙이 좋아요. 뭐 내비부터 뭐 통풍 시트 뭐 이런 것저것 다 들어간 기본적인 사양이 이천칠백구십오만 원부터래.
삼천만 원이 안 되네요.
네, 삼천만 원이 안 돼요.
어.
요즘 국산차들이 가성비에 비해서 스펙이 되게 좋더라고요.
너무 럭셔리한데?
형, 근데 일단은 되게 쾌적하지 않아요?
승차감이? 어, 쾌적하고 이 좀 이렇게 감싸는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네. 맞아, 맞아. 어, 그건 있는 것 같아요.
대시보드도 이렇게 확 튀어나오고.
근데 일반 쏘나타는 진짜 말 그대로 약간 메기 같은 느낌의 디자인이 있었어요.
네.
근데 센슈어스는 디자인이 되게 괜찮았어요.
갑자기 애스턴 마틴 됐어.
네, 맞아요. 근데 그 기본, 어, 근데 틀린 말 아니에요.
오바, 너무 오반가? 저 아까 그, 그 그릴이 좀, 어.
응. 네. 근데 기본형 쏘나타 디자인이 이제 삭제가 되고 기본형 쏘나타에도 센슈어스 디자인이 적용이 되면서 신형이 나온 거예요.
그래야지. 그래야지.
네.
야, 충격적이다, 야. 이걸, 와. 어, 이쪽 힘이 여기 나와?
요 사양은, 예.
<gasps> Oh my God.
요 사양은 풀옵션 아니더라도 적용이 돼요.
아, 과속 방지턱도 솔직히 내가 까놓고 말해서 삼십일보다 편한, 훨씬 편한 것 같아.
잘 넘죠.
편해.
네.
됐어?
아, 드디어 안오준티비에 손님을 모셨는데 그 손님이 제가 좋아하는 형입니다. 런업 형. <laughs>
야, 저도 좋아, 안오준 씨 조, 조, 좋아합니다. 네.
아, 근데 어쨌든 제가 형을 이 컨텐츠에 부르고 싶었던 이유가 뭐냐면 이 쏘나타의 디자인을 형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더라고요.
음.
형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 디자인.
옛날에 나왔었던 그 처음에 나왔었던 그 메기형 쏘나타는 솔직히 말해서 머릿속에 지워, 기억에서 지워버렸어요.
예. 아, 진짜요? 왜요?
별로 기억하고 싶지 않은 디자인이었어요.
아, 그래요? 혹시 모기가.
네, 모기가 있네요. 리얼?
아, 그래서 일반 쏘나타의 디자인이 센슈어스로 바뀌었을 때, 그리고 이게 완전히 그냥 기본 사양인 거예요.
그 지금 기, 기본 사양이 됐다는 소리세요? 음, 대단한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냥 쏘나타의 가장 기본 사양을 사도 이 센슈어스의 이 그릴과 이 하이 글로시 마감과 이런 어떤 범퍼 디자인, 사이드 스커트 이런 게 다 적용이 된다는 거죠. 근데 생각해보면 케이 파이브가 처음 나왔을 때 이거 뭐야? 너무, 어, 너무 새끈한데? 약간 이 생각이 들었는데 길에서 케이 파이브가 너무 많이 보이다 보니까 약간 좀 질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케이 파이브 같이 그렇게 처음에 어필을 할 수 있는 디자인들은 사람들의 눈에 금방 질리는 경향이 있죠.
맞아요. 예. 근데 쏘나타는 처음 봤을 때 어, 너무 파격적인데? 난 솔직히 심지어 처음에는 아 이거 안 예쁜데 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도 물론 막 예쁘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음.
<laughs> 솔직히 말해요. 왜냐면 솔직하게 말해야 되니까. 근데 저는 쏘나타가 약간 볼매 같은 캐릭터고 케이 파이브는 처음부터 완성형인 어떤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쏘나타 같은 사람입니다.
<laughs>
리얼?
이 차 처음 봤을 때 약간 애스턴 마틴 같다 그랬잖아요.
그 옛날 애스턴 마틴, 올드 카 에스, 클래식 카 애스턴 마틴이 처음 봤을 때 저게 왜 비싸?
예, 맞아요. 예,
이런, 이런 약간 느낌이 있거든요.
예,
근데 약간 그런 것도 비슷하고 가장 이제 겉으로 보이기에는 이제 그릴이 비슷해서.
맞아요. 일단 이 그릴이 좌우로 이렇게 쫙 조커 입처럼 찢어놨잖아요. 근데 이것도 파격적인데 이런 디자인이 나오면 뭐라고 하냐면 야 이거 엔지니어랑 디자이너랑 있는데 디자이너가 이겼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왜냐, 엔지니어들은 이게 단가거든요. 전부 다 본넷을 이렇게 찍어내는 것도 단가고, 또 펜더를 보통의 차라면 여기서 끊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잘라서 parting line을 안 보여주고 하나의 면으로 처리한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봤을 때 단가가 되게 높은 디자인이에요.
음, 신경을 많이 썼군요.
예, 그렇기 때문에 형이 아까 이거 봤을 때 낮은 본넷 높이와 날카로운 헤드램프 이런 것들이 모여서 애스턴 마틴이라는 아마 인상을 음.
아니 그러니까 스포티함이 예전 쏘나타보다 훨씬 느끼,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쵸. 예. 이렇게 근데 그릴이 큰데 high glossy black이잖아요. 전반적으로 딱 여기서 바라봤을 때 어색하게 느껴지지 않지 않아요?
이게 하이 글로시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 잘.
그죠? 전반적으로 봤을 때 표정이랑 그냥 이 그릴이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
원래 그릴이 어째, 어째섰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원래 그릴은 약간 이렇게 격장이었어요. 격장 이렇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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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좀 아, 그릴이 좀 안 어울려 보이기도 했는데 이러한 마감들과 이러한 디자인들, 네, 요소가 어우러지다 보니까 이게 과해 보이진 않더라고요, 저는.
아, 그래 다 통일성이 있네. 음. 얘도 그럼 순정이에요?
그쵸? 얘도 순정이죠.
이렇게 통일성 있게?
네.
이렇게 립 스포일러가 순정으로 달려서 나온다고요?
네, <laughs> 순정이에요.
되게 젊, 젊은 사람들한테 좀 이렇게 타겟층, 타겟을 맞춰서 좀 트렌디해졌다고 해야 되나?
네. 맞아요.
좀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저는.
네. 음, 음, 음.
근데 그런 거 있어요. 제가 이에프 쏘나타, 우리 아버지가 이에프 쏘나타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그때도 그 이에프 쏘나타가 우리 아버지가 타긴 했지만 쏘나타가 항상 좀 이런 게 있어요. 젊은 층들한테 그래도 어느 정도 어필하는? 제가 되게 좋아 보였거든요.
아, 아, 그때 당시 쏘나타 진짜 좋았지.
그 뭔지 알아? 이렇게 뒤에 그런 생각이 다시 나게 할 정도로 좀 약간 이제 젊은 층들한테도 되게 매력을 끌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많은 것 같아요.
알죠. 환장했죠. 아, 형이 만약에 이십 대 후반 혹은 삼십 대 초반으로 돌아갔어.
네.
지금 형이 지금 서른둘이야.
음.
차, 첫 차 사는 예산을 한 삼천만 원 언더로 세팅을 했어.
음. 오케이.
삼 시리즈 중고 살 거요? 이천칠백구십오만 원짜리 센슈어스 살 거예요?
아, 둘이 고민이 됩니다.
실제로 고민되죠?
어, 실제로 고민됩니다.
어떻게 할 거예요? <laughs>
이게 기본이라고? 이게 여기 기본으로 들어간다고?
네, 기본이요, 기본. 기본, 기본.
쏘나타 진짜 많이 바뀌었구나.
좀 트렌디해졌어, 진짜 말 그대로.
오. 아니, 스포츠카에나 들어갈 옵션들이잖아요. 근데 이게 기본으로 나온다는 건 정말 충격적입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저가 이거, 이게 이제 경쟁 차량이 케이 파이브 아니겠습니까?
케이 파이브랑 피 터지게 경쟁하고 있죠.
나름대로. 저는, 저는 무조건 쏘나타예요. 케이 파이브보다는.
어, 왜요, 왜요?
그러니까 케이 파이브는 좀 정예선진 육군 같은 느낌. 너무 그냥 나는 남자다. 직선으로 때려박는 느낌? 좀 약간 그런 게 있어서 좀 마초가 좀 유치하잖아.
네.
뭔, 뭔지 알아?
음, 음, 뭔지 알죠.
무슨 느낌인지 알아?
예.
근데 이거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성숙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있어요.
아,
좀 되게 남녀한테 다 이렇게 어필할 수 있는 뭔가 중성적인 디자인인데 하지만 그 와중에 막 이러고 있으니까 와, 난 아직도 믿어지지가 않네.
아, 맞아, 맞아. 음. 이게 자동차라는 게 타면 탈수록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그게 되게 크거든요. 이게 사람이랑 똑같아서 처음에 확 매력을 느꼈다가 점점 떨어지면은 할부금이나 리스비 내기가 되게 아까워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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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타면 탈수록 매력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 저는 좋은 디자인이라고 생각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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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리얼? 제가 일단 옆모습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네.
차가 엄청 커 보입니다. 뒷문 생각보다 되게 크다.
어, 네.
저는 삼 시리즈 타거든요. 삼 시리즈랑 자꾸 비교하게 되는데 확실히 차급이 달라서 그런지 진짜 되게 넓어 보이고 이것 때문에 그런 건 난 이게 너무 마음에 드네.
네. <laughs> 음, 음. 이게 실제로 보면은 그 high glossy black 느낌이 되게 고급스럽고 생각보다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이, 맞아요.
어, 뭔가 공격적으로 나와 있어. 어.
이 웬만한 스포츠카들이 보통 이런 마감을 하고 있는데 그런 느낌이 들고, 형 그거 있잖아요. 사이드 미러가 보통 일반적으로 여기 달리거든요.
아, 그러네.
사이드 미러를, 사이드 미러를 보통 여기 귀에다 이렇게 달고 있는데 얘는 어깨에다가 사이드 미러를 달고 있잖아요.
아, 그러네. 그러, 와, 신기하네.
네.
아, 이런 느낌이구나.
네. 그러니까 이런 요소들도 사실은 되게 비싼 차에다가 단가를 안 아끼는 차에다가 쓰는 요소들인데 이런 요소들도 쏘나타에 적용이 됐다는 거지.
여기 엄청 누워있는 각도 마음에 들고, 그래, 그 이것 때문에 길어 보이는 것 같아.
네.
어, roofline 되게.
루프라인도 되게 완만하게 쫙 떨어지죠. 네.
그리고 요 C필러 쪽에서 이 뭉태기.
네. 아, 네.
야, 이거 이거 좋아.
여기 접혀 있는 거. 네.
어, 이거 딱 헤드라이트랑 딱 각도 연결되는 이, 이거는 정말
맞아요, 맞아요. 네. 화이트에서는 이런 굴곡들이 많이 안 보여요. 근데 지금 보면은 굴곡이 굉장히 선명하게 보이는 이유가 가까이 다가가서 봤을 때 이 철판 접히는 이 각도들을 되게 계산을 정교하게 잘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흰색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있는 굴곡들이 굉장히 선명해 보이는 거죠.
안 매기띠.
자, 드디어 소원 성취했습니다. 제 채널에 런업 형을 불러다가 <laughs> 자동차 얘기도 하고.
소원이 너무 필요하신 거 아니에요?
네. 아, 그래도 저.
아무 때나 부르시면 됩니다.
아, 근데 제가 런업 형 채널 진짜 좋아하는 이유가 형의 인생 철학이나 영상, 영상미가 있어.
아니, 그런 거 없어요.
아, 있다고, 있어.
<laughs> 없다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 혹시나, 혹시나 런업 채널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도 좀 해주시고, 예, 앞으로 종종
예, 막 사는 사람이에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우리 안오준 씨 채널도 화이팅 하시고.
<laughs> 종종 형 출연 좀 해주세요.
예. 아, 그럼요. 불러주시면 언제라도 제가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유바, 유바, 어, 좋았어, 유바.
유바!
Into the motion, we're exploding out of trouble inside. You wanna roll with me? We're gonna feel the beat. Show 'em how to do that thing. You know what to do now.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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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Tonight the stars are out, so let's paint the